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네이쳐리빙 원터치 휴지통 20리터가 정말 대박이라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이 깔끔하고 심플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. 특히 버터 색상이 엄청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완벽해. 원터치 방식이라 뚜껑 열기 정말 편하고 소음도 거의 없어. 쓰레기 버릴 때 손이나 발로 간편하게 열 수 있어 위생적이야. 비닐봉투 고정 홀더가 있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것도 장점. 20리터 용량 덕분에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고 공간 차지도 안 해서 너무 만족스러워. 이렇게 실용적인 휴지통을 만나게 되어 기쁘고 별 5개 줘야겠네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구디푸디의 템바보드 원터치 원형 쓰레기통 10리터가 있다는 걸 알고 바로 가져와 봤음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주방이나 거실에 두기에 딱 좋더라고. 특히 원터치 방식으로 손이나 발 없이도 쉽게 열리고 다시 닫히는 점이 위생적이고 편리해. 10리터 용량도 적당해서 일상 쓰레기 버리기에 완전 유용해. 냄새 차단도 잘 되고 비닐봉투 고정 기능 덕분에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. 가격도 착하니 인테리어 효과까지 챙길 수 있는 제품이라 완전 강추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멧 홈 터치 휴지통 10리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이 정말 깔끔하고 심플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더라고. 화이트 컬러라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서 마음에 듦. 원터치로 열 수 있어서 손이 더러울 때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뚜껑 덕분에 냄새 차단도 확실해. 10리터 용량은 혼자 사용하는데 적당해서 너무 좋았음. 정말 실용적이고 가성비도 괜찮아. 하나 더 사고 싶을 정도로 만족스러움. 그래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